안녕하세요. 채널 EVP입니다. 오늘은 CNC 선반에 프로그램 전송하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메모장에 짠 프로그램을 불러올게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양면 가공할 건데 B면 프로그램을 이제 불러옵니다. 이 B면 프로그램을 불러왔을 때 주의할 점은 프로그램 시작하기 전에 앞에 퍼센트가 들어가야 되고요. 끝나는 지점에도 마찬가지 퍼센트가 들어가 주셔야 돼요. 그리고 퍼센트 집어넣는 거 잊어먹지 마시고, 그럼 요거를 이제 저장한 다음에 이제 끝난 거고요. 그 다음에 DNC 전송 프로그램이 있어요. 이제 심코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심코를 이용해서 프로그램 전송을 합니다. 그래서 먼저 열기 가가지고 프로그램을 이제 불러와야겠죠. 그래서 아까 제가 메모장에 띄웠던 프로그램을 불러옵니다. 이 프로그램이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를 이렇게 불러오고, 그 다음에 전송 버튼을 찾아서 눌러 주셔야 돼요. 전송은 여기 있습니다. 전송. 그 다음 전송까지 눌러주시면 이 창이 떠요. 그래서 여기까지 1차적으로 컴퓨터에서 세팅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CNC 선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RS232C 포트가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. 컴퓨터 상이랑. 그래서 이제 CNC 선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되냐. 먼저 모드는 edit mode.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목록에 가셔서 내가 짠 프로그램 번호와 겹치는 게 없어야 돼요. 지금 제가 알파벳 O의 숫자 2번에다 프로그램 짰거든요. 근데 프로그램 2번이 지금 없죠. 다행히도. 이거를 이제 없는 걸 확인하고, 혹시 있게 만약에 겹치는 프로그램 번호가 있다 그러면 알파벳 O에 뭐 3번 누르셔야 됩니다. 바로 알파벳 O에 3번 한 다음에 delete 키 눌러주면, delete 키 눌러주시면 삭제가 돼요. 그러면 삭제된 거거든요. 3번 없죠? 여기까지 다 된 다음에 여기 조작 버튼 눌러주시고 방향키, 요 방향키입니다. 그 다음 read, 그 다음에 실행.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 전송이 됩니다. 그럼 아까 그 컴퓨터 상에 있는 프로그램이 전송이 된 거예요. 요게 이제 그 메모장에서 짠 그 프로그램을 그 CNC 선반에 전송시켜주는 방법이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